또 채티, 핀토 같은 거 찾았어요. 타입캐스트 스토리. 여기도 유저들이 자작하는 게 주용도인데 무려 TTS를 넣을 수 있어요.
야, 너 이 옷 5억이야.
이 꼬라지 어딜 봐도 5억은 안 될 텐데요. 재벌에게 빚을 졌다. 물론 5억짜리 옷을 더럽혀서 재벌의 메이드가 되는 거예요. 재벌은 육상둥이래요. 오소마츠 대 제트바. 이건
돼지바는 내 거고.
어쩔 타이스나 그거 내 거야.
돼지바에 빠진 외국인들이 많다는 국방튜브 내용인가요? 그 외에는 여러 반응 유도도 있고 사실 이런 것들만 보면서 시간 끈 건 이유가 있어요. 중상위권부터 개판이라 보여주기 곤란했다고요. 섹스 영상을 만들고 그런 섹스 영상 올리지 말라 영상이 나오고 어찌됐든 죄다 섹스 언급 투성이잖아요.
오빠 나 섹스하고 싶어.
지금 하자.
게다가 뭐 이리 짤막하게 급발진이야.
가슴 이 컵이지.
이 컵은 꼭 언급하고 싶었어요?
야 뭐힐.
아니 언니와도 진행하는 독박고까지 뭔데? 카세 가던 남매가 얘네 같은 마인드면 더 큰일 날 뻔했네요.
헤헤.
그보다 이성어는 뭐 1애니 리액션 하냐? 대체 섹스 1화 2화 거리는 것도 뭐예요? 보컬로이드 1화 같은 거냐고요.
나 사살.
저도 사살하고 싶어져요.
뭔데?
섹스하자.
여기도 급발진 오죠?
옷을 벗는다.
쌍기역 주도 빨아봐.
아니 나레이션 나올 때마다 미치겠는데 끌려지긴 해요? 애초에 얘들 그냥 분탕 치려고 만드는 거지 뭔 남장이랑 게 만들어. 이 컵은 항상 빠질 수 없는 거냐고 대갈박 이지 새끼들아. 설마 둘 다 박히는 쪽은 아니겠죠? 이성어 제대로 쓰는 놈은 없냐? 이게 이국주냐고요.
미호는 다리를 벌리면
자꾸 웃기게 나레이션은 왜 이걸로 넣는 거야? 당연하게도 BL도 있어요. 그보다 5억짜리 옷 입는 육둥이 재벌은 여기서 뭐하냐?
쌍기역추를
쌍기역추에 어깨 끼워 넣는 건데요. 그냥 소설 때려치죠? 이것들 사이에서 그나마 건전한 게 구라 이벤트예요. 이걸 믿느니 햄버거 페이몬 이벤트를 믿겠다. 뭐 배탈 얘기 나오는 작품도 건전하다고는 해야겠죠. 아니 지리는 것도 왜 한두 작품이 아니야? 어쨌든 건전하지 못한 작품들 때문에 여러 사람들이 화나고 있어요. 로봇도 무지 화난 것 같아요. 이런 싸움은 작품으로 만든 분들 계시네요.
지들 남자친구랑
아니 반박하는 논리가 왜 이래요? 이성호 보니 다 안 해본 놈들이 올린 것 같던데요.
섹스 몰라 못하긴 하는데.
병원이약도 아니고 뭘 곧해요. 그냥 이분도 똑같은 놈이었네. 이건 또 뭔 이상한 게 아니네요.
라고 할 뻔.
적당히 하라니 어감이 좀 까는 거면 섹스란 단어 반복하지 말아줘요. 웃겨 미치겠잖아. 아니 다들 화내면서 섹스 언급하니까 그냥 온통 섹스 단어 천지예요. 이게 왜 사적인 단어 더 포함되잖아요. 욕할 거면 카테 UCC 수준을 합시다. 이걸 TTS가 자꾸 읽어주는 게 진심 돌겠어요.
헤으 헤으 헤으.
리뷰 방송 중인가요?
지금 타입캐스트가 더러워지고 있어.
일단 당신 닉네임부터 좀 위험해서일까요?
설마 우리들을 가지고 이상한 거 하는 거 아니야?
그래도 내용은 충분히 교훈을 줄만하네요. 그래, AI한테 이런 식으로 복수하지 말자 인간들아.
불만이 일어날 때는 나를 갖추려고 노력해야 하는 것이죠.
100일간 흡수 공부를
이건 또 뭔 개소리 연속인가요?
절대 불만하지 말고 너의 앞에 보이는 모든 것은 너의 공부거리임을
지금 있는 섹스 영상들을 불만 가지지 말고 공부하라는 건가요? 아니 천공 스승님 뭐야, 윤진으로 씹소리 드린 거잖아. 대체 왜 이런 놈들까지 꼬이는 거예요? 이 새끼들 설마 여기서 TTS 쓸 수 있다고 이딴 거 만들고 퍼나르는 거냐? 정신이 뒤지게 나갈 것 같아요. 제가 제대로 교훈을 주는 작품을 만들고 이만 여길 떠나야겠어요.
마오로 매틱의 안도 마오로는 이런 명대사를 내뱉었죠. 야한 것은 안 된다고 생각합니다. 우리는 이 안도 마오로 정신을 본받아야 할 필요성이 있습니다.
맞습니다. 현재 이강인 PSG 영입으로 인하여 올라가고 있는 한국 위상을 이리 망칠 순 없습니다.
맞습니다. 경찰로서 말씀드립니다. 야한 건 안 돼요.
십계명에 분명 가늠하지 말라가 있을 거네.
야한 것으로 얻는 관심은 일시적일 뿐이에요.
그러니 야한 거 말고 박지성 카오우치노 이세돌 리지가사키 동호회를 사랑해주세요.